가르쳤는데 뭐 A를 아래로 B, 그지? 얘는 로그 뭐 A를 아래로 B다, 그지? 근데 요 밑수에 m 제곱이 있으면은 요게 m분의 이렇게 나오고, 그지?
아니,
여기에 n 어, 지수에 n 제곱이 있으면은 요렇게 n 요렇게 나타내는 공식들이 있었다, 그지? 공식에. 석진아, 어제는 왜 튀었어?
네?
수투 시간에 왜 튀었어? 뭐 가끔 그러고 싶을 때도 있지, 그지? 누구나 그러고 싶긴 한데 그러고 싶다고 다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대학도 또 그렇게 되는 거지.
이거
<laughs> 정신 바짝 차리고. 자, 이 문제는 우선 조건을 한번 살펴봅시다. 조건 살펴보면 얘, 그지?
이 이거 네?
요게 어, 한번 적어볼까요?
이거 limit limit 로그의 limit
이를 아래로 뭡니까? x 플러스 여기 이 곱하기 로그 사는 뭐냐? 사는 이의 제곱을 아래로 y 더하기 삼 곱하기 로그 팔은 이의 뭐다?
제곱.
세제곱을 아래로 z
삼성.
근데
이렇게 돼 있죠?
네.
예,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요 이는 앞으로 나오면서 뭐가 된다? 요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지?
이분의 일. 네.
요 삼은 앞으로 나오면서 얼마?
삼분의 일.
삼분의 이렇게 되겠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어, 로그 뭐가 된다? 이를 아래로 x 더하기 이 로그 이를 아래로 y 더하기 로그 이를 아래로 z.
X 플러스 이의 로그 이를 아래로 Y 로그 이를 아래로 Z.
그럼 요거는 로그 이를 아래로 전부 더하기로 되면 진수를 진수를 요거를 곱하면 된다, 그지?
곱해. X, Y, Z.
곱하면은 x, y, z다.
그 오백만 원
그렇죠. 얘가 문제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일.
일이라 그랬다.
오백만 원
그러면은 얘는 뭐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도 되고 로그를 지수로 나타내려면 이의 일 제곱은 x, y, z다. 이렇게 나오나요?
네.
이가 되겠지. 아, 이다, 그지? 이다.
사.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때 값은 이의 x의 y의 z제곱이다, 그지?
답은 사. 예.
얘는 지수 법칙 이의 뭐하고 똑같습니까?
그동안
x, y, z하고 똑같다. 그래서 이의 제곱은 사가 된다.
여기 앉으면 안 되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쉽게, 아니면 얘가 올라가서 뭐다? 뭐 제곱 이렇게 해도 되고, 그지? 요거 앞으로 나오고 이렇게 해도 상관없겠다.
여기가 영이잖아.
자, 구 번 문제는 우리가 많이 이용되는 문제인데 구 번 일, 이 같은 내용인데 어, 여기서는 음, 지금 일 점 영팔이라는 숫자를, 그지?
내가 지금 어,
일 점 영팔이라는 숫자를 이와 삼의 이와 삼의 그 요 두 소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것을 묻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봅시다. 자, 일 점 영팔이라는 게 있지. 일 점 영팔이라는 것은 어떻게 이와 삼의 그거로 나타낼 수 있을까? 얘는 백팔 곱하기 얼마?
백, 아, 영, 백분의 일, 십의
백분의 백분의
백분의 일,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마이너스 이죠. 예.
그럼 백팔은 백팔은 구의 배수, 그지?
이의
구 일은 구, 구 이 십팔. 맞지?
네.
요거는 삼, 사, 십이. 삼이 몇 개? 세 개. 이가 두 개. 그지? 그럼 이가 두 개, 이가 두 개, 삼이 세 개, 그 다음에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
삼에, 삼에 세 개.
이렇게 어, 소수점이 있는 것도 소수도 뭐냐면 십의, 십의 몇 제곱 또 십의 몇 제곱분의 일 이런 형태를 곱해서 앞에 부분을 정수로 만들고 정수 곱하기 십의 몇 제곱, 그지? 이런 형태로 만들고 앞에 있는 정수 부분을 이렇게 소인수 분해해서 소수의 곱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다.
우리 태어난 공부가
어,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로그 뭐를 아래로 십을 아래로 일 점 영팔은 로그 십을 아래로 일 점 영팔 대신에 이의 제곱 삼의 세제곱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 됐습니까?
네. 아니, 중학교 마지막에
그러면은 어, 로그의 성질에 의하면은 진수들이 곱하기로 연결되었을 때에는 각각 더하는 것과 같더라. 그래서 얘는 로그 십을 아래로 이의 제곱 더하기 로그 십을 아래로 삼의 세제곱 더하기 로그 십을 아래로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다.
이게 왜 이게
됐습니까? 됐죠?
네.
그러면 로그 성질 세 번째 여기에서 앞으로 나올 수 있죠?
네.
여기도 앞으로 나왔다. 얘도 앞으로 나왔다. 그치? 앞으로 나오면 다시 적어볼까요? 이 로그 십을 아래로 이 더하기 삼 로그 십을 아래로 삼, 그 다음 마이너스 이 나와서 마이너스 이 로그 십을 아래로 십이다. 미수와 진수가 같으면 그 값은 얼마라 그랬죠?
일.
얘는 일이죠? 일이다. 로그 성질. 아니면은 계산해도 돼요. 십을 아래로 십이 x더라. 십의 x제곱은 십이더라. 아, x는 일이구나. 이렇게 계산해도 되고 로그 성질 저런 거는 외워두면 좋겠죠. 자, 십을 아래 이가 a라 그랬네요. 그럼 이 에이 플러스 삼 비 마이너스 이다. 그래서 이 식을 a와 b의 형태로 고칠 수 있더라. 됐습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다. 그지? <clears throat> 얘는 미수가 얼마인 로그? 미수가 이인 로그로 이렇게 만들어놨다. 그지? 요거는 미수가 십인 로그니까 다 미수가 십인 로그로 바꾸어놨고 이인 로그다. 그럼 얘도 이를, 이것을 그렇게 나타내야 되는데 실제로 미수가 사십이인 로그지. 그러면은 미수가 이인 로그로 바꾸자. 일단 사십이를 아래로 오십육은 미수가 이인 로그. 자, 로그 이를 아래로 사십이분의 로그 이를 아래로 오십육. 밑수가 이인 로그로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바꿨다. 그지? 그러면 이제 사십이와 오십육을 소인수분해하면 될 거 아니야. 그지? 사십이는 어떻게 나타낸다? 사십이는 육, 칠이 사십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 됐죠? 오십육은 칠, 팔이 오십육. 칠 곱하기 팔은 이의 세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다 됐네 뭐. 그대로 적어봅시다. 그러면은 진수가 곱하기로 연결됐으니까 로그 이를 아래로 이 더하기 로그 이를 아래로 삼 더하기 로그 이를 아래로 칠. 그럼 뭐 됐습니까? 분자는 자, 요거니까 로그 이를 아래로 칠 더하기 로그 이를 아래로 이의 얼마? 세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죠? <clears throat> 그치? 여기 세제곱. 됐지? 어. 그러면 그대로 이제 집어넣으면 되지? 자, 이를 아래로 이는 얼마입니까? 밑수와 진수가 똑같으면 일.
일.
얘는 문제에서 A라 그랬고 뒤에는 B라 그랬네요. 요거는 삼 플러스 B 이렇게 해서 계산이 된다. 간단히 나왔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떻게 되느냐? 음. 얘는 이제 얘를 로그로 나타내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얘를 로그로 나타내보자. 여기서 로그 얘는 뭐다? 로그 십을 아래로 A는 X다. 그지? X는 여기서 고쳐볼까요? 여백이 여기 없어서 여기 적겠습니다. 여기서 X는 뭐다? 로그 십을 아래로 A다 이런 얘기고, 얘는 뭡니까? 로그 십을 아래로 B는 Y다. 그쵸? 얘는 C는 로그 십을 아래로 Z다. 이렇게 나왔다. 그지? 그러면은 얘도 오, 전부 밑 주어진 조건이 밑수가 십인 로그다. 그지? 근데 얘는 밑수가 얼마인 로그? A인 로그니까 밑수가 십인 로그로 싹 바꾸자. 그래서 밑수가 십인 로그로 바꾸면은 얘는 로그 뭐분의 십을 아래로 A분의 로그 십을 아래로 B 이렇게 나타나겠다.
제곱은 십, C는 C는 이백,
로그 십을 아래로 A가 얼마라 그랬습니까? X라 그랬네요.
제곱은 제곱은 십,
십을 아래로 B는 Y라 그랬네요. 이렇게 하자는 이야기죠.
제곱은 십,
자, 이것도 밑수가 에이비를 아래로 하는 로그가 되어 있네요.
C는
밑수가 십인 로그로 바꾸자. 그러면은 로그
C는 있는데?
십을 아래로 에이비분의 로그 십을 아래로 C의 제곱이 된다.
그쵸? 여기 그냥 밑에 적을까요? 그러면은 얘는 로그 십을 아래로 A, 진수가 곱하기로 되어 있으면 따로따로 더하기로 연결되더라. 그렇죠? 얘는 이가 앞으로 나오면 되겠죠? 이 로그 십을 아래로 C다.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y분의 이제트가 되겠네요. 자, 삼 번도 있는데 삼 번이 생략했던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clears throat> 이제 요거는 어떤 뭐 정수 이런 것들을 어, 소수의 곱으로 만들어서 주어진 어떤 숫자들의 이런 곱으로 나타낸 다음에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로 한번 바꿔보는 그런 내용 문제가 되겠습니다. 십일 번 문제 한번 봅시다. 십일 문제. 요거는 이제 왜 x, y, x 플러스 y가 제로가 아니다라는 것, 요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x 플러스 y가 제로 같으면 안 되니까 요것도 제로 같으면 안 되죠. 그래서 그런 조건 때문에 요것을 문제에서 주어진 겁니다. 자, 이건 한번 봅시다. 우선 어, 구하고자 하는 것은 로그 뭡니까? a를 아래로 알파 더하기 로그 a를 아래로 베타인데 로그 성질에 의하면은 a를 아래로 더하기 같은 진수를 곱하기로 연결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 a하고 알파 베타를 찾아내는 거다, 그지? 자, 우선 여기서 a는 뭐냐? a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니, 그지? 요거는 두 근이 알파 베타라 그랬으니까 일 학년 때 배웠던 근과 계수의 관계를 활용하라 이런 뜻이 되겠다, 그지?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제곱을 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죠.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다. 그럼 여기서 알파 더하기 베타 얼마입니까? 두 근의 합은 오네요. 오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얼마? 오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오가 나오겠네, 그죠? 근데 문제에서 알파가 뭐보다 크다? 베타보다 크므로 로 a는 뭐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서 플러스 루트 오만 되겠네요. 플러스 루트 오만 된다. 그 다음 여기서 알파 베타는 알파 베타는 얼마입니까? 오가 됐지? 요거 두 개를 그대로 이용해서 집어넣자는 이야기죠. 그래서 얘는 로그 뭐를 아래로? 루트 오를 아래로 얼마? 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많이
됐습니까? 됐지? 로그의 성질을 이용하면 당장 답이 이가 나온다, 그지? 자, 어떻게 나오냐면 로그 루트 오는 오의 이분의 일이지? 이렇게 나왔지? 그럼 이분의 일이 앞으로 나오면 얼마? 이분의 일분의 일 로그 오를 아래로 오. 얘는 일이지? 그러니까 이가 된다, 그지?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우리는 로그 성질을 그대로, 로그의 정의를 그대로 이용하면 되잖아, 그지? 이렇게 나타내면은 얼마? 루트 오의 몇 제곱은? 네모 제곱은 오다. 따라서 네모는 얼마입니까? 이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그거 잘
물론 로그 성질을 이용하면 되겠지만은 로그의 정의를 이용해도 이러면 간단히 나온다, 그지? 아, 로그 성질 모르는데 이렇게 뭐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지? 됐다. 그럼 답이 됐네요.
십을 아래로 저 저게 틀렸어.
이거는 보조 정리가 되는 거고. 그래서 답은 답은 얼마입니까?
이거 다
답은 이가 되겠다.
저기요.
음.
C는 로그 십을 아래로 Z가 아니라 Z 저기 저기 노란색이요, 노란색, 노란색.
음, 어떤 거? 요거?
네. 그 위에 노란색.
Z는
네.
<laughs> Z는 C 이렇게 됐네요. 아, 요거 바꿔진다 보니까. 네. <clears throat> 저게 녹화하는데 기본 소리 다 들어가겠네. 오! 이 문제 풀었는데 금방 아이들이 늘었네. 야. 오, 얘기하는 사이에 또 한, 하나 또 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문제 한번 보자. 이 문제는 지난번에 지수 방법으로 문제를 풀었지. 지수 방법으로 풀었는데 오늘 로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까? 일단 지난번에 얘기했던 지수 방법이 있지. 지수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었다. 그지? 지수를 이용한다. 지수인지 용수인지 모르겠네. 지용수인가? <laughs> 조용수인가? 자, 이 지수 이용하면은 여기에서 이십오의 x제곱 십이다 해서 이십오는 뭐였어? 십의 x분의 일이었고, 그지? 그 다음에 사의 y제곱, 여기에 양변에 y분의 일 하니까 사는 뭐다? 십의 y분의 일이었지. 그럼 지수 두 개를 곱했으니까, 아, 더했으니까 곱하면 지수 두 개를 더하는 형태가 되잖아, 그지?
백
곱하니까 백이지. 백은 십의 얼마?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이다.
y분의 십의 제곱, 십의 제곱, 십의 제곱, x분의 일, x분의 일, y분의
어? 백은 십의 뭐였습니까? 십의 제곱이었네, 그지? 그래서 따라서 뭐다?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은 뭐다? 이다. 이렇게 나와있지. 나와있다. 근데 여러분들 많이 보는 정석이나 다른 책에 보면은 지수를 이용해서 푸는 방법들은 위에 소개를 해놓지 않고 로그를 이용한 방법들만 소개해놨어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은 이게 훨씬 편하지. 로그로 계산하는 것보다 시간이 훨씬 단축돼요. 근데 책에 로그로 풀어놓은 것은 뭐냐면은 로그의 이런 성질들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그런 문제를 내놓지, 그 문제를 반드시 이런 식으로 풀어라 라는 얘기는 아니다. 그지? 그렇잖아. 여러분들 뭐 축구한다 그러면은 축구 선수들 왜 체력 훈련 하잖아. 그렇지? 체력 훈련 하는데 뭐 어떤 뭐 이렇게 근육을 훈련시키고 이런데 꼭 그게 뭐냐면은 꼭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니지. 어쨌든 그지? 이 뭐 이제 우리가 뛰기 위해서는 뭐 근력이 좋아야 되고 뭐 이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하는 거지. 결국에는 근력 그 자체가 목적은 아니지.
그렇지? 그렇게 해야 뭐다? 올인을 넣을 수 있으니까 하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 여기에서도 뭐냐면은 대부분 정석에나 뭐 다른 책에서 보면은 로그를 이용해서 풀었는데 그거는 로그 성질을 훈련시키기 위한 거니까 실제로 시험 풀 때는 지수 이렇게 하면 훨씬 편하다. 로그를 한번 이용해 볼까? 그럼 로그 이용해 보자. 로그 이용하면은 요 x는 뭡니까? x는 로그 뭐를 아래로? 이십오를 아래로 십입니까?
네.
그렇지? 그 다음에 y는 뭡니까?
R 는
y는 로그 뭐를 아래로? 사를 아래로 십이 되겠지.
R을
둘 다 미수가 다르지.
네.
미수가 다르니까 미수를 통일시키면은 얘는 미수와 진수를 바꿔놓으면 되나? 로그 십을 아래로 이십오분의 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네.
얘는 로그 뭐를 아래, 아니, 어? 로그 십을 아래로 사분의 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로그 십을 아래로 이십오라는 것은 뒤집어낸 것이니까 뭐다? x분의 일이죠?
네.
그렇지. 여기서 로그 십을 아래로 사는 뭐다?
로그 십분의
y분의 일이지. 그래서 문제에서 두 개를 더하라 그래놨죠. 그렇죠? 두 개를 더하니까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이 나올 거고, 왼쪽에는 두 개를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로그 로그 십을
요거 곱해주는 거죠.
곱해주는 거니까 로그 로그 십을 아래로 십의 제곱
그래서 로그 십을 아래로 곱하니까 십의 제곱이네. 그래서 값이 얼마가 나왔다?
이가 나왔.
이가 나왔다. 이런 얘기다. 이제 앞으로 나가서 이 부분이 이가 나왔다. 이런 얘기다. 이제 이런 얘기다. 그럼 어느 게 편해? 이게 훨씬 간단하고 편하지? 편한데 이거는 그냥 로그로 밑변환 공식이 뭐 이렇게 적절하게 로그의 성질들을 한번 이용해서 훈련을 시켜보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